안녕하세요 여러분, 엘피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봄에 필수로 있어야 되는 데일리한 룩들을 준비를 했거든요. 함께 가보실까요? 아참! 살이 또 빠져서 75kg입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짠! 첫 번째 룩은 굉장히 데일리한 룩으로 시작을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정말 나시 가디건 세트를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나시 가디건 세트 중에서도 후드를 찾아봤어요. 이렇게 굉장히 스포티하면서 또 발랄한 느낌으로. 제가 여기서 제일 좋았던 점은 이 친구가 이렇게 좀 넉넉하게 이렇게 밑에까지 내려오는데 이거를 당겨주면은 허리 라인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스트링이 들어가 있다는 게 굉장히 좋았고 면 원단이 찰랑거리고 보드라우면서 가볍다는 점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입었을 때 너무 예쁜 거예요, 핏 자체가. 그리고 약간 보카시 원단처럼 여기도 이거저거 섞인 어깨에 선이 내려와 있지만 절대 부해 보이지 않고 굉장히 가녀려 보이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안에 나시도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가 이렇게 주름이 이렇게 타다다다닥 잡혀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기본 나시가 아니라 또 엄청 깔끔하고 예쁜 느낌 뭔지 아시죠? 이렇게 입어주면 되는데 약간 전체샷을 보면은 이런 느낌이에요. 안에 나시랑 그다음 바깥에 후드 세트, 그리고 여기 이 부분도 팔 부분도 이제 시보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나시 가디건 세트 진짜 괜찮은 것들만 보여드리는데 이 아이는 정말 캐주얼하게 진짜 강력 추천합니다. 저는 베이지 컬러를 입어봤어요. 이렇게 깔끔하게. 이게 청바지랑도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그 이유가 저는 이제 치마랑 입었는데 벗는 거 아니야. 이렇게 청바지랑 입는다고 가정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에요. 바지를 입었을 때도 이렇게 나시가 깔끔하게 내려온다는 게 되게 큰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허리가 굉장히 날씬해 보여요. 이 치마도 완전 기본템이에요. 근데 이 아이의 핵 장점은 이제 여기 선이 밖으로 오버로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스티치가 바깥으로 보여서 라인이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이 끝라인보다 안쪽으로 들어와서 더 날씬해 보인다는 게 되게 장점이고, 심지어 뒤에 뒷밴딩까지 넉넉하게 있어서 너무 예쁘다. 목걸이 같은 거 딱 기본적으로 이렇게 장착을 가볍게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가방 이렇게 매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발까지 짠! 이렇게. 이게 굉장히 메리제인 슈즈인데 정말 정말 착화감이 대박이에요. 슈즈까지 신어주시면 쉽고 빠르게 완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짜잔! 이번 룩은 이지하고 편안한 니트를 준비를 해봤는데 이게 슬랙스에도 그냥 기본 청바지에도 청치마에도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자고로 데일리룩은 그런 맛이 아니겠습니까? 오늘은 이제 코디가 조금 심심해도 봐주세요. 왜냐면 좋은 기본템을 추천을 하는 거기 때문에 가장 미니멀하게 코디를 했어요. 일단은 요 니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소매도 벌룬이면서 좀 이렇게 길고 여리여리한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어깨선이 이제 많이 내려와 있죠. 그래도 그렇게 부해 보이지는 않는 그런 느낌. 저는 일부러 노란색을 픽을 했는데 컬러가 굉장히 다양해요. 이렇게 보시면은 아이보리, 핑크, 그레이, 그리고 네이비까지 굉장히 무난합니다. 사실 왜 노란색을 픽을 했냐, 이제 봄이다 보니까 굉장히 샛노랑샛노랑하는 그런 병아리 같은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이 부분에 이렇게 구멍이 빵빵빵빵 뚫린 게 굉장히 제 취향이었어요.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디테일이 살아있다고 해야 될까? 이렇게 이제 집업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닫아서 입으실 수도 있고 열어서 입어주실 수도 있는데, 열어서 입었을 때 목걸이가 딱 나오는 이 기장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다음에 슬랙스는 정말 정말 편한 밴딩 핀턱 슬랙스를 입어줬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봤을 때 이렇게 핀턱 주름이 예쁘게 지거든요. 굉장히 살랑살랑해서 지금부터 여름까지 싹 가능. 그래서 슬랙스 같은 거 좀 연한 컬러감 찾으시는 분들 많은데 빅 사이즈는 연한 컬러감 슬랙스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이런 밴딩 슬랙스 편하면서 또 이렇게 너무 비치지도 않아. 나 안에 검은색 속옷을 입었는데 그렇게 안 비치죠. 그래서 이런 슬랙스에 그냥 가벼운 니트에 그냥 구두도 진짜 진짜 편한 거, <laughs> 싹 편한 거 하나 신고, 요즘 이런 주름백 유행하니까 이런 거 하나 이렇게 딱 들어주면은 오피스룩으로도 되고 데일리룩으로도 가능한 그런 룩입니다. 짠! 이번 룩은 나시 원피스랑 가디건이에요. 좀 기장감이 다르죠? 근데 컬러가 조금 특별해서 데리고 와봤어요. 연보라 컬러가 너무 예쁘죠? 이게 너무 미니멀한 거는 컬러로 포인트를 줬을 때가 저는 좋더라고요. 근데 아, 너무 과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당연히 블랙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너무 놀라지 마시고요. 저는 이제 이게 너무 붙지 않기 때문에 아랫배가 나온 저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수 있었고요. 당연히 나시랑 가디건이랑 따로 입을 수 있어요. 그래서 활용도가 만점. 근데 이게 아무래도 면 원단의 신축성이 진짜 대박이다 보니까 굉장히 편하고 데일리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핵 장점이거든요. 오늘 나시 가디건 세트를 주구장창 <laughs> 보여드릴 건데 그중에 이제 좀 긴 기장감도 좀 준비를 해봤다는 거, 아무래도 좀 편하게 장땡이잖아요. 근데 또 컬러감으로 포인트를 딱 주면 너무 얼마나 예쁘게요. 전체 다 클로징하면 살짝 이런 느낌. 좀 편하게 어디 마실 나가실 때, 놀러 나가실 때 입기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보라색 가방을 같이 매줬어요. 이게 부담스럽다 하시면은 흰색 가방도 괜찮아요. 이게 이제 아무래도 금줄이 있고 카드 지갑도 있기 때문에 토트백으로도 좋지만 크로스백으로도 찰떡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버스 탈 때 띡 하시면 되고 오픈은 이렇게 눌러서 해주시면 돼요. 이 토트백 손잡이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는 완전 실버로 말랑거리는 플랫 슈즈랑 같이 신어줬어요. 실버 플랫 슈즈가 의외로 여기저기 다 잘 어울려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봄 나들이룩 간편 완성! 짜잔! 이번 룩은 굉장히 스쿨룩스러우면서도 데일리하게 소화하기 좋은 룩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이 꼬임티가 굉장히 실용적이에요. 이 앞부분이 이렇게 꼬여있기 때문에 크롭의 느낌을 주면서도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이 하늘색 컬러감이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얘의 더 좋은 점은 뭐냐면은 이거를 뒤집어 입으면은 그냥 티셔츠처럼 입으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입어주시고 뒤에를 포인트로 넣어주실 수 있거든요. 이제 그레이 청치마랑 함께 입어줬어요. 이렇게 입었을 때 되게 날씬해 보이고 가벼워 보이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 상의가 그냥 이렇게 데일리하게 입기도 좋지만 살짝 이렇게 오프숄더처럼 내려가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가하실 때나 아니면 레깅스에 받쳐서 입어주셔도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 청치마 같은 경우는 생지로 이루어져가지고 굉장히 빳빳한 A라인 딱 만들어줘요. 그래서 기존에 A라인 치마를 입고 싶었는데 허벅지 같은 것 때문에 이렇게 H라인이 되었던 분들은 꼭 이렇게 A라인으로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A라인이 좀 부담스러우실 수 있지만 허리가 얄쌍하게 강조가 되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하늘색 느낌을 살려주기 위해서 하늘색 신발까지 신어주고 하늘색 크로스백을 딱 장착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은색 necklace로 마무리를 해주면 되게 예뻐요.
짜잔! 이번 룩은 랩 니트 가디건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그냥 평소에 굉장히 깔끔하고 댄디? <laughs> 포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랩 가디건이에요. 이 랩 가디건의 좋은 점이 two-way로 입을 수가 있다는 건데, 여기가 버튼이 이렇게 하나가 있고 양쪽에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입어주실 때는 여기 앞에가 파이면서 좀 약간 섹시하고 굉장히 여유롭게 입으실 수가 있고요. 얘를 이렇게 당겨서 입어주시면 랩 가디건처럼 조금 더 허리 라인을 강조해서 입어주실 수가 있거든요. 어때요? 아까랑 좀 느낌이 다르죠? 둘 다 너무 예뻐요. 이런 그레이 컬러에다가 블랙 이렇게 맞춰서 입어주시면 별거 아닌데 굉장히 세련되고 시티스러운 도시녀, 차가운 도시 여자 느낌을 내실 수가 있어요. 바지 같은 경우는 이제 밴딩으로 정말 여름까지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laughs> 걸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가까이서 보시면 이 정도로 늘어나요. 보이시죠? 신축성 대박! 그리고 주머니가 있다는 거. 그리고 가까이서 봤을 때는 이 친구가 이렇게 골지예요. 그래서 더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저는 가방을 이렇게 가볍게 들 수 있는 거에다가 안에 파우치가 있는 걸로 선택을 했어요. 떠다단! 신발은 일본에서 봤던 이 신발. 이 진짜 굉장히 편하고 구두 못 신으시는 분들도 딱 신기 좋아요. 정말 강추드립니다. 슬랙스 많이 신으시거나 바지 많이 입는 분들에게 정말 강추드리는 구두예요. 짜잔! 이번 룩은 <laughs> 오늘 나시 가디건 특집이라고 말씀드렸죠? 나시 가디건 세트를 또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봄에 입기 굉장히 좋게 정말 하늘하늘 하늘하늘하고 솔직히 여름까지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이 나시 가디건의 특징은 나시가 길고 가디건이 짧아요. 약간 이런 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냥 오픈하셔가지고 다 나시를 바깥에 빼고 치마 같은 거랑 입어주셔도 예쁜데, 저는 청바지랑 매치를 해봤어요. 청바지랑 매치를 했을 때 크롭 가지고 기장감이 너무 부담스럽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나시가 긴 기장으로 잘 잡아주기 때문에 허리가 날씬해 보이면서 굉장히 예쁜 레트로한 무드로 완성이 되거든요. 저는 이렇게 윗단추랑 아랫단추를 오픈해서 입어줬는데, 다 클로징해서 닫는 것보다 좀 저처럼 통통하신 분들은 이렇게 앞뒤를 열어가지고 입어주시는 게 훨씬 더 라인도 예쁘고 깔끔해 보여요. 그리고 바지는 이렇게 밑단이 약간 이렇게 A라인으로 퍼지는 부츠컷 청바지를 입어줬는데, 이게 연청에 중청 컬러 살짝 한 방울 탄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번 봄에 입으시기 굉장히 산뜻하고 세련된 컬러감이 아닐까. 안에는 당연히 속밴딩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게 굉장히 습한기가 좋아서 정말 정말 편합니다. 여기다 그냥 가볍게 운동화 걸쳐주셔도 되고, 조금 꾸민 느낌 내고 싶다 하시면은 플랫 슈즈 딱 신어주시면 되고요. 가방은 그냥 아무거나 편안한 거, 이런 거 약간 포멀한 가방을 딱 매주시면은 너무 꾸미지도 너무 꾸미지 않지도 않은 꾸안꾸룩의 정석이 완성됩니다. 마지막 룩은 정말 편한 룩입니다. 니트에다가 밴딩 치마 잘 핏이 예쁜 걸 잘 찾아서 입으면 되게 날씬해 보이고 예쁘거든요. 근데 한 끗 차이로 아줌마 같아 보일 수 있어요. <laughs> 그래서 그 한 끗 차이를 핏이랑 그 다음에 소재 이런 것들에서 결정을 하셔야 되거든요. 일단 저는 이 보트넥 니트를 입어줬어요. 니트도 라운드도 있고 브이넥도 있고 있겠지만 이런 여리여리한 무드를 표현할 때는 보트넥만한 게 없어요. 실제로. 그리고 목이 짧아도 등치가 커도 이런 류의 보트넥은 누구나 여리여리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니트를 선택하실 때 걱정이 많이 되신다면 이런 거를 꼭 한번 선택해보세요. 여기가 한번 이렇게 접혀서 나오는 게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딱 접혀서 팔이 너무 길지 않으면서 이렇게 되게 예쁘게 보완이 되는 게 딱 제 스타일이었고요. 목 같은 부분도 보시면 이렇게 보트넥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지잖아요. 목걸이 같은 거 딱 빼서 해주시면 너무 예쁘죠. 이게 이렇게 빼서 입었을 때는 이렇게 딱 아랫배를 다 감싸주는 기장감이에요. 근데 이렇게 <laughs> 입으시면은 아주머니가 됩니다. 그래서 한쪽을 이렇게 살짝 넣으셔서 이런 식으로 핏을 빼주셔야지 날씬해 보여요. 이제 제가 치마를 입고 있는데 이 치마가 신축성이 대박 좋아요. 그리고 몸에 착착 감기면서 부드럽고 종아리 부분이 딱 이렇게 예쁘게 벌어져 있어서 굉장히 예쁜 치마입니다. 요거는 밴딩이에요, 밴딩. 엄청 잘 늘어나죠? 그리고 구두랑 그다음에 가벼운 이렇게 토트백 같은 거 딱 들어주시면은 그냥 깔끔하면서도 편한 그런 이지한 데일리 룩이 완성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총 7벌의 데일리한 기본템을 보여드렸는데요. 아침에 뭐 입지? 할 때마다 손이 갈 기본템, 그리고 아무데나 매치해도 다 잘 어울리는 기본템 위주로 준비했으니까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도 자신을 사랑하는 하루가 되세요. 또 봐요. 안녕!